코코몽 키즈툰 씻기 싫어. 룰루룰루라 랄랄랄랄랄. 아이 뭐야, 비누가 없잖아. 아이 몰라, 귀찮은데 그냥 씻지 말아야지. 안 씻으니까 진짜 편해. 별로 가렵지도 않고 말이야. 샤워는 숨쉬기도 힘들고 비누가 눈에 들어가는 것도 너무 싫어. 이제부터는 씻지 않을 거야. <laughs>
<laughs> 짠! <laughs> 코코몽, 이젠 안 씻겠다고? 그럼 이 세균킹님의 먼지 폭탄을 받아라! <laughs> 어떠냐, 코코몽?
에이, 몰라 몰라. 씻기 귀찮아.
<laughs> 응? 아이, 뭐야? 아이, 아무렇지도 않아. 응?
에헤, 코코몽, 쓰레기 폭탄을 받아라. 이제 안 씻을 수 없겠지, 코코몽? 오, 아무렇지도 않아? 응?
안녕, 아로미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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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, 냄새! 누구야? 어?
나야, 나. 코코몽이라고.
냄새! 거짓말하지 마!
아, 여기 있었네. 얘들아, 안녕.
어?
나야, 나.
누구?
코코몽이라고. 얘들아, 안 씻으니까 편하기는 한데 친구들이 다 떠나가는구나. <laughs> 너무 익숙해져서 냄새가 나는 줄도 몰랐나 봐.
와, 아, 비누 냄새 너무 좋아. <laughs> 씻으니까 기분도 좋아지는구나. <laughs> 얘들아 안녕.
<laughs> 좋은 향기가 나. 멋지다, 코코몽.
친구들, 몸은 항상 청결하고 깨끗이 해야 해. 나처럼 말이야. 만약 잘 씻지 않으면 병균에 감염돼서 아플 수 있다고. 나도 처음엔 씻는 게 귀찮았는데 습관이 되니까 이젠 목욕이 제일 재밌어. <laughs> 어머, 어머, 목욕 최고! 아름이 안녕. <laughs> 캐로 안녕. 아그리도 안녕. 와! <laughs>